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앞에서 양 손목 잡혔을 때 어, 손등을, 두 손등을 부딪혀주는 술기하고 안으로 업어치기라는 술기하고 두 술기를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방이 손목을 잡았을 때 어, 한 발, 어떤 발이든 상관이 없어요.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발이 한 발 빠지면서 손목을 돌려서 손목을 돌려서 상대방 중심이 앞으로 쏠리게끔 해주고, 그래야 이 잡은 손을 힘을 못 쓰니까 당겨서 붙여주고, 이때 상대방 손등끼리 부딪게 해주면은 상대방이 놓치게 되고 힘을 못 쓰게 돼요. 빠지면서 여기서 빵! 어, 바로 밑으로 이 오지를 다 붙여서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 당겨서 하는 방법이 있고, 처음부터 당겨갖고 손바닥을 부딪혀주는 방법이 있고, 이때 자세는 좀 낮춰주는 게 좋고요. 오지를 붙여서 당겨가지고 여기서 부딪혀주는 방법이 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안으로 업어치기, 안으로 업어치기라는 기술이에요. 자, 오른발이 한 발 나가면서 왼손은 안쪽으로 돌려 빼주고 오른손은 손목을 잡아주고, 왼발 양발 사이로 들어가면 왼발 사이로 들어가고 상대방 팔을 갖다가 등에다 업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손이 수평으로 돼서 어, 여기서 옆에다가 던져주면 돼요. 이때 왼발이 나가서 무릎으로 목을 갖다가 눌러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이 교차점으로 나가면서 왼손은 잡아당겨 빼고 오른손으로 손목을 잡고, 이때 어깨, 어깨 높이만큼 해서 잡아당겨주고, 음, 이 손이 이렇게 들어가게 할 수도 있어요. 등에 업히게끔. 그러면 상대방이 손을 못 쓰게 돼요. 또는 때에 따라서는 초보에, 초보자거나 낙법할 수 있게끔 놓아주고 잡고 낙법할 수 있게끔 왼발이 나가서 목으로 눌러주면 돼요. 자, 잘 보이게 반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수평으로 올려서 그 다음번에 허리에다 올리고, 그리고 발이 한 발 나가서 어, 촉대뼈로 어, 정강이로 상대방 무릎, 목을 갖다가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손등 부딪히는 술기하고 안으로 업어치기 두 술기를 해보겠습니다. 네.